아까는 요 아래쪽 하악 케이스였는데 이제 이번에는 상악이에요. 상악. 상악은 이제 이 아래쪽이랑은 달리 위쪽에 코 속에 빈 공간인 상악동이라는 공간이 내려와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해외에서 거주 중인데 어금니를 발치를 이미 하셨어요. 실은 발치를 하고 오시면 이제 임플란트밖에 답이 없죠. 근데 이제 이 부분은 이제 깎아서 브릿지를 하는 건 비추천이고, 이 부분이 이제 염증이 너무 심해서 임플란트 하기 위험하다고 했는데, 이제 임플란트는 어쨌든 한국이 잘 하니까 이제 이분은 이제 외국인이신데 이제 와이프분이 한국분이셔가지고 이제 내비게이션 임플란트 이제 이걸 해달라고 해서 오셨어요. 여기 보면은 뼈가 한 개도 없어요. CT를 보면. 실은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요즘 같으면 여기에 입천장 쪽엔 뼈가 있고 이쪽은 뼈가 하나도 없잖아요. 그래서 이 입천장 쪽 뼈를 이용해서 실은 발치 즉시 임플란트가 가능한 케이스였어요. 근데 환자분이 아, 저는 좀 안전하게 좀 돌아가더라도 최대한 안전하게 하고 싶습니다. 좋은 결과를 얻길 원합니다. 라고 하셔서 그러면은 발치와 보존술부터 하시죠 라고 이제 여기 부분에 뼈가 한 개도 없으니까 실은 임플란트만 고정력이 잘 얻을 수 있고, 그러면 상악동 수술을 하면서 임플란트 고정력 어깨 들어가고 여기 뼈 이식을 해놓고 이렇게 덮으면 이제 똑같거든요. 발치와 보존술 한 거랑. 근데 이제 어쨌든 안전하게 하기를 원하셔서 해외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치료 받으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벌려가지고 염증 싹 긁어내고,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염증 제거하는 게 굉장히 힘든 술식이에요. 저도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근데 이제 그거는 염증을 잘 발치하고 끝나면 안 돼요. 환자를 위해서는. 그래서 염증이 남아있어서 염증 싹 긁어내고 요렇게 뼈 이식을 하고 여기 이제 차폐막을 갖다가 이렇게 뭔가 텐트 같은 걸 membrane을, 콜라겐 membrane을 쳐놓으면 이제 이분은 이제 해외에 계시니까 해외 가셨다가 2달 후에 오셨어요. 그랬더니 여기가 아까 여기가 뻥 뚫려 있는 부분이 여기가 이렇게 좋은 잇몸으로, 이게 이제 각화치은이라 그러는데 좋은 잇몸으로 2달 만에 이렇게 덮인 거예요. 실은 한 달만 해도 덮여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2달 후에 오셨을 때 여기를 내비게이션 임플란트 위에 보철물을 이렇게 나중에 우리가 만들 거니까 이 위치에 임플란트를 잡자. 그럼 임플란트를 이렇게 들어가야 되니까 여기 상악동이 침범이 되니까 상악동 점막을 올려서 여기에 뼈 이식을 하는 상악동 수술까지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그걸 해드린 거예요. 이렇게 점막을 올려가지고 뼈 이식하고 이제 임플란트를 심고, 이분은 돈이 문제가 아니고 나는 제일 좋은 걸로 해달라 그래서 가장 비싼 임플란트를 했어요. 가장 비싼 임플란트. 그리고 고정력이 정말 정말 좋아서 제가 2차 수술까지 해버린 거고요.
이제 상악 같은 경우에는 뼈가 무른 경우가 많아서 실은 2차 수술을 하는 게 굉장히 조심스러운데 이분은 2차 수술까지 했어요. 그렇게 하고 이렇게 잇몸이 뭐 깨끗이 치유가 되고, 그러면 또 뼈랑 잘 달라붙어 있는지 보통 이제 2달 정도 지난 다음에 ISQ 측정을 하면 제일 좋은 임플란트 같은 경우에는 한 달만 해도 이 수치가 나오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이제 이 측정을 해가지고 괜찮다 해서 음식물 끼는 걸 줄이기 위해서 custom abutment 맞춤형 지대주를 하고 이렇게 보철물을 해드린 거예요. 처음 오셨을 때 여기가 뼈가 하나도 없는 허당이었는데 지금 보면은 위에 뼈 이식 한 것까지 해가지고 요만큼 뼈가 완전히 빵빵하죠. 그러니까 옆에 치아들도 이제 굉장히 이제 안정적인 거예요.